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향수는 구독자 GG님께서 요청하신 조말론의 레드로즈입니다. 요즘 봄이 와서 그런가요? 장미향이 나는 향수 리뷰가 많아지는 것 같네요. 2001년에 출시된 레드로즈는 floral green note의 여성 향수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의 설명에 따르면 이 향수는 7가지 장미가 조합된 향으로 현대적인 로맨스의 상징이라고 하더라고요. 신선한 부케향이 투명하고 순수한 향을 선사한다고 하는데 얼른 느껴보고 싶네요. 저는 2021년 2월 9일 ssg.com에서 구매하였습니다. 30ml로 구매하였고 가격은 91,200원입니다. 얼른 뜯어볼까요? ASMR 시작합니다. 자, 그럼 시향하면서 현대적인 로맨스의 상징을 만나볼까요? 레드로즈는 색소가 조금 들어가서 수색이 참 예쁘게 느껴지네요. 시작이 참 오묘하네요. 누가 봐도 장미 향수! 이런 느낌으로 시작해요. 정말 예쁘고 어디선가 많이 맡아보고 익숙한 장미향이 가장 먼저 맡아지네요.
약간 레몬의 날카롭고 쨍한 느낌과 민트의 화한 향기가 보이는 것 같지만 장미향과 분리해서 느끼기엔 존재감이 별로 강하지는 않아요. 향의 시작이 예쁘고 아름다운 장미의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특별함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익숙한 느낌의 장미향이라서 뭔가 반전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오, middle부터 반전을 보여주는데요. 저는 이 레드로즈의 첫 향기가 너무 무난하고 흔한 느낌이었거든요. 만약 그 느낌 그대로 간다면 조금 실망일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top note의 예쁘고 사랑스럽지만 익숙한 장미 향기가 조금 지나면서 로즈 앱솔루트가 갖는 복잡하고 깊은 느낌의 향기가 느껴지네요. 거기에 바이올렛 잎에 맑고 투명하면서 촉촉한 향기까지 더해져서 더 다채롭고 성숙한 느낌의 장미향을 만날 수가 있어요. 뭔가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반갑기까지 한 감정을 주는 반전이네요. 그럼 미리 뿌려놓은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게요. 잔향에서도 여전히 장미의 꽃향기는 느껴져요. 그런데 여기에 밀랍의 향기가 더해진 느낌이에요. 밀랍은 향긋하면서 꿀처럼 달콤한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밀랍이 가진 향기는 장미와 궁합이 참 좋거든요. 왜냐하면 장미 자체가 가진 꿀스러운 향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잔향에 꿀이 아닌 밀랍이 쓰인 게 정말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밀랍은 꿀의 달콤함도 가지고 있지만 꿀보다 더 복합적인 향기를 가지고 있어요. 마치 로즈 앱솔루트처럼요. middle에서 느껴졌던 장미의 복합적인 향기와 이어지는 밀랍의 향기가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네요. 향을 뿌리고 처음 한 5분? 10분 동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꽤 오래전에 나온 향수라서 그때는 이 향기가 혁신적이었을까? 이 향수가 시초가 돼서 이런 예쁜 장미향이 보편화된 걸까? 그러지 않고서야 너무나도 익숙하고 평범한 느낌의 향인데 이번 리뷰 괜찮을까? 이런 생각이 돼요. 짧은 시간에 정말 많은 생각을 했죠? 그런데 middle note부터 이 향수의 진가를 느낄 수가 있어요. 로즈 앱솔루트의 깊고 진한 향기, 거칠면서도 성숙한 향기, 깨끗하고 맑은 바이올렛 잎사귀의 향기, 꿀처럼 달지만 그냥 달다의 단어로는 부족한 밀랍의 복합적인 향기까지. 이 모든 향기를 감싸고 있는 익숙한 예쁜 장미의 향기까지. 정말 매력적인 향수네요.
생각난 이미지는 장미 테마파크에 놀러간 것 같은 이미지예요. 5월에 장미가 흐드러지고 탐스럽게 폈을 때 어떤 곳에서는 연핑크의 어린 장미 향기, 어떤 곳에서는 새빨간 농염한 장미, 어떤 곳에서는 검붉은 장미의 향기를 맡으면서 온몸으로 장미향을 느끼는 것 같아요. 생각난 컬러는 밀레니얼 핑크입니다. 향수의 수색도 그렇고 향기에서 느껴지는 이미지도 연한 핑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냥 연한 핑크가 아니라 뭔가 깊이감이 느껴지는 핑크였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밀레니얼 핑크라는 색깔이 있더라고요. 제 뒤로 보이는 이 컬러, 이 향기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조말론의 레드로즈는 여성을 위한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 지난번 바이레도의 Rose of No Man's Land와 비교하자면 둘 다 비슷한 rose absolute의 캐릭터가 잘 보이는 장미 향수지만 레드로즈가 훨씬 여성스러움이 강해요. 잘 어울릴 것 같은 연령대는 모든 여성들이 잘 어울리겠지만 저는 40대가 생각이 나요. 장미향을 좋아하는 여성분이라면 어떤 연령대든 레드로즈는 정말 멋진 향수일 거예요. 하지만 제가 40대 여성을 생각한 이유는 레드로즈가 보여주는 반전과 무거움 때문이에요. 깨끗하고 예쁜 장미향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느껴지는 무겁고 진한 장미의 향기가 40대의 멋지고 카리스마 있는 여성이 연상이 되더라고요. 생각난 아웃핏은 핑크톤의 자켓이에요. 핑크톤의 자켓을 걸친다면 레드로즈의 향기와도 잘 어울리는 건 물론 청바지를 입든 원피스를 입든 굉장히 조화로울 것 같아요. 약간 만능 아이템 느낌? 그리고 메이크업은 당연히 핑크 볼터치가 포인트면 좋을 것 같아요. 립스틱의 컬러를 핑크로 해도 좋겠지만 제 생각엔 발그스레한 핑크빛 볼이 레드로즈의 향기랑 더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생각난 연예인은 가수 트와이스의 쯔위 씨와 배우 에이미 아담스입니다. 저는 최근 들어서 쯔위 씨의 얼굴을 자세히 보게 됐는데요. 생김새는 물론 특히 눈이 붉고 탐스럽게 도톰해진 장미봉오리처럼 예쁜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에이미 아담스. 저는 에이미 아담스의 많은 작품들 중에서도 마법에 걸린 사랑 영화 속 공주님이 가장 기억에 남거든요. 그 영화 속 공주님이었던 에이미 아담스의 모습이 이 향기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쯔위 씨가 붉은 장미의 느낌이라면 에이미 아담스는 연한 핑크 장미의 느낌인 것 같네요. 생각난 음악은 홍대광 씨와 러블리즈의 K씨가 함께 부른 연애하고 싶어와 에이미 아담스가 부른 영화 마법에 걸린 사랑 OST였던 That's How You Know 입니다.
연애하고 싶어는 데이트할 때 Red Rose와 이 노래가 함께한다면 정말 즐거운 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장소는 꽃이 가득 핀 공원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That's How You Know는 이 리뷰를 준비하는 내내 머릿속에서 맴돌면서 계속 흥얼거렸던 노래예요. Red Rose의 밝고 깨끗한 느낌과 잘 어울리는 노래예요. 조말론의 Red Rose. 처음 공식 홈페이지에서 현대적인 로맨스의 상징을 표현했다고 해서 기대를 많이 했어요. 조말론의 다른 유명한 향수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대중적인 향수라서 그런지 저는 향을 모르는 상태에서 시향도 못 해보고 구매를 했거든요. 엄청난 기대를 안고 처음 향을 맡았을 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실망, 실망, 완전 대실망을 했죠. 현대적인 로맨스는커녕 정말 흔하디 흔한 예쁜 장미향이었거든요. 사실 현대적인 로맨스가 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top note가 날아가고 middle note부터는 눈이 점점 커지고 콧구멍도 열심히 벌렁벌렁 킁킁거리면서 추락했던 저의 기대감이 다시 하늘 높이 상승하고 있더라고요. 꼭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었어요. 저는 겁이 많아서 놀이기구는 도전도 못하는데 Red Rose가 저에게 롤러코스터를 탄 기분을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아, 이렇게 멋있는 반전을 보여주려고 처음에 날 그렇게 수직하강시켰나 싶은 거 있죠? 향을 끝까지 느끼고 난 후에 향을 다시 복귀해보니 현대적인 로맨스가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말 로맨틱한 느낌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로맨스 한 스푼이 필요한 날에 Red Rose와 함께 한다면 그날의 로맨스 수치는 별 5개 만점에 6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조말론의 Red Rose 리뷰를 보셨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이었습니다.